자, 여러분들과 함께 갈라디아서 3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1, 2장에서 사도 바울의 간증, 또 이신칭의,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 뭐 이런 이야기들 나눴고요. 3, 4장은 이제 이 율법이냐 믿음이냐 뭐 이런 신학적 논쟁이 펼쳐집니다. 굉장히 중요한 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는 오늘 3장 1절부터 5절까지를 살펴볼 것인데, 통상적인 해석으로 하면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다. 그래서 행위를 배제하고 믿음이 중요하다, 이런 해석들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것이 맞는 이야기인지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3장 1절에는 이 사도 바울의 안타까운 마음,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라고 탄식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자가가 너희 눈앞에 밝게 보였는데 누가 너희를 깨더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가장 중요한 사도 바울의 지금 질문, 사도 바울에게 가장 관심사는 성령을 어떻게 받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다 라는 것입니다. 통상적인 해석에서는 율법의 행위를 배제하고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만 성령을 받고 구원받는다, 이런 이야기죠. 물론 우리가 성령을 받는 것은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는 것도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것이 믿음의 반대말이 행위냐 하는 것입니다. 3절에 보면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통적인 신학에 의하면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다, 이런 도식을 가지고 있는데, 사도행전 15장에 보면 예루살렘 공회가 열리고 거기에서 이방인들이 율법을 지켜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논쟁이 벌어집니다. 결론적으로 믿음으로 구원받기 때문에 이방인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고 결론이 납니다. 그런데 이 말은 뒤집으면 유대인들은 여전히 율법을 지키고 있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를 믿었지만 율법을 지키고 있었어요. 그때 그러면 그들은 예수를 믿지만 율법을 지키고 있었을 때 그것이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는 일이라고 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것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에게 행위의 반대가 믿음이 아닙니다. 로마서 1장 5절에 보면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로마서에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 곧 순종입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순종이 이렇게 대치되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본문을 해석할 때도 행위의 반대가 믿음이다, 또 율법의 행위의 반대가 믿음이다, 이런 식의 생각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다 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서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다 라고 말할 때 이제 행위 필요 없어, 예수를 믿기만 하면 돼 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어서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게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성령이 내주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갈라디아서 5장 5절부터 7절까지를 보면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린다. 소망하는 자의 삶을 살게 되고요. 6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이라는 것은 그 믿음을 통해서 순종하는 삶이거든요. 그리고 7절에 보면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오히려 진리에 순종하지 않는 삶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4절에 보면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말씀에 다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행위의 반대말이 믿음이다. 그러니까 믿음만 있으면 된다. 이런 개념이 아닌 것입니다. 믿음을 따라서 성령을 받고 성령을 따라서 사랑하게 되어지고 순종하게 되어지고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으로서 살아가게 되어지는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지 순종을 배제한 믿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율법의 행위라는 것은 어떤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려고 그 율법에 순종하려고 몸부림치는 삶을 의미한다라기보다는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았던 안식일 준수나 또는 할례나 또 식탁의 교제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 되었다라고 자부하면서도 정작 율법에 순종하지 않고 있는 이런 율법의 행위가 아닌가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다 라고 말을 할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별이 없어지고 오직 믿음으로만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고, 그것은 원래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고 그 후에 모든 오고 오는 사람들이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 되어지고 또 이 성령을 받게 되어진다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행위냐 믿음이냐 이런 싸움으로 이 본문을 봐서는 안 된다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결국은 믿음은 성령을 받게 하는 수단이고, 그래서 믿음을 통해서 성령을 받게 되어지면 우리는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을 가지게 되어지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게 되어지는 것이지, 이제 우리는 행위 다 필요 없고 그냥 믿기만 하면 된다, 이런 식의 오해를 하지 말라는 것이죠. 앞으로 이것에 대한 논의는 계속해서 우리가 3, 4장을 통해서 이야기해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 정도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